thank oh. you 드디어 엘리자베스를 환하게 만든 모양이구만 <laughs> 저, 벌린 씨, 어떠세요? 제가 새로 쓴 시를 한번... 조금 취한 것 같다 다음에 듣도록 하지 뭐? 단장하고 맘먹는 술고래인 니가 한두 잔에 취했다고? 어? 거짓말! <laughs> 술주정은 여전하군 한시, 실례잖아요. 설마, 잊은 건 아니겠지? 우리는 아직 쉽게 전부를 쓰러뜨린 게 아니야.